더 파이널스 새로운 시즌이 시작된 지 어느덧 삼 주가 훌쩍 넘었습니다. 새로운 맵인 화웨이, 아니 팡화이 시티는 퀄리티 자체는 좋은데 너무 넓고 복잡한 구조 때문인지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느낌이고, loadout에서는 새로운 장비 추가 없이 몇 가지 밸런스 패치로 끝난 데다가 중화풍 시즌으로 인해 쏟아지는 중국풍 스킨들에 대한 거부감 등의 사유로 국내 유저들 중에서 이번 시즌은 쉬어간다는 이른바 더파 쉬었음 청년이 되길 자처하는 분들이 종종 보입니다. 안 그래도 사람이 없는데 님들까지 빠져버리면 어쩌자는 뭐 그래도 이제 월드 투어 진척도가 빠른 대전을 해도 올라갈 수 있도록 확대되어 보상에 대한 허들이 낮아진 건 굉장히 잘한 패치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번에 새로 나온 모드 역시 제 생각에는 꽤나 캐주얼하고 맛있게 나온 것 같습니다. 바로 포인트 브레이크 모드입니다. 기존 파워시프트와 데스매치의 오 대 오를 넘어 팀 최대 규모를 갱신한 팔 대 팔 기반의 신규 모드로 기존 배틀필드 시리즈의 러쉬 모드를 더 파이널스식으로 박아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지 기존에 배틀필드를 하셨던 분들한테는 식상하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저는 러쉬 모드는커녕 지금까지 살면서 배틀필드 시리즈를 단 한 번도 안 한 뇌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모든 게 새로워서 그런지 새 시리즈를 시작하자마자 세 판을 연속 달려도 그냥 재밌기만 했습니다. 솔직히 방송만 아니었으면 신규 모드만 계속했을 것 같아요. 단적으로 봐도 제가 새 시즌을 시작하고 방송한 시간의 절반 이상을 포인트 브레이크에 쏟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포인트 브레이크 모드에 대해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각 팀의 여덟 명씩 공격팀과 수비팀으로 나뉩니다. 중간에 진영 교체 없이 단판으로 진행되고요. 게임이 시작되면 맵에서 일정하게 제한된 구역에서 겁나게 큰 금고가 세 개 나옵니다. 편의상 그랜드 금고라고 할게요. 실제 정식 명칭입니다. 공격팀은 게임이 시작되면 그랜드 금고로 겁나게 뛰어가서 폭탄을 설치하고 터뜨리면 됩니다. 수비팀은 당연히 보고만 있지 말고 막아야겠죠. 이미 공격팀이 폭탄을 설치했어도 수비팀이 이걸 다시 해체할 수 있습니다. 공격팀이 세 개의 그랜드 금고를 다 터뜨리면 다음 phase로 넘어가고, 이렇게 해서 총 세 개의 phase, 아홉 개의 그랜드 금고를 다 터뜨리면 이깁니다. 수비팀은 뭔 짓을 해서든 이걸 막으면 돼요. 그렇다고 해서 무한정 막는 건 아니고 게임 시작할 때 공격팀한테 리스폰 코인 서른 개를 줍니다. phase 넘어갈 때는 대충 열다섯 개를 보충해주고 팀원을 직접 손으로 살리거나 제세동기로 살리면 잃었던 코인을 돌려줍니다. 뭐 어쨌든 수비팀은 공격팀이 코인을 다 쓰게 만들면 이기게 돼요. 이게 포인트 브레이크 모드입니다. 저는 일단 팔 대 팔 인원 탓인지 기존의 파워시프트 모드보다 더 캐주얼하게 할 수 있는 느낌을 받았어요. 공격팀 할 땐 남들 다 딴 데 가서 정신없는 동안 몰래 가서 작업 쳐놔도 되고, 그냥 부담없이 뇌 빼고 대충 팀원들 많은 데로 가서 떼거지로 몰려다니면서 싸워도 됩니다. 너무 뇌 빼고 무지성으로 부활 남발하면서 혼자 팀 코인 축내는 패급만 안 되면 됩니다. 수비팀도 처음엔 금고가 세 개라서 좀 빡셀 수 있다가도 나중에 금고 하나만 남게 되면 전부 다 거기로 몰려서 우주 방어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 실력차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비교적 수월하게 방어해내는 판도 있어요. 심지어 이렇게 극단적으로 퍼펙트로 끝나는 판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마냥 좋은 점만 있는 모드는 아니었어요. 예를 들어서 공격팀은 대충 버튼 몇 개만 눌러서 기폭장치 활성화시키는 것과는 다르게 해제하려면 세 가지 색깔의 전깃줄 중에서 뭘 끊어야 할지 손 벌벌 떨면서 겁나게 전굽는 영화 속 장면을 그대로 고증하는 것 마냥 진짜 겁나게 오래 걸려서 불합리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공격팀의 경우 죽은 팀원을 살리면 리스폰 코인을 환급받기 때문에 진짜 적진 한가운데 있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아니고서야 무지성으로 스페이스만 누르지 않는다면 웬만하면 팀원들이 와서 살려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공격팀 코인이 줄어들지 않습니다. 이것 때문에 수비팀 입장에서는 그랜드 금고뿐만 아니라 적들 시체 동상도 지키고 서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진짜 무슨 무한리필 고깃집 마냥 리스폰 코인이 복사가 됩니다. 그렇다고 공격팀 입장에서 마냥 유리한 것도 아닌 게 그랜드 금고가 하나밖에 안 남게 되어서 인원이 몰리게 되는 경우 수비팀은 리스폰 코인이 무제한이라 진짜 게임이 겁나게 늘어지게 됩니다. 거기에 재수없어서 수비팀 리스폰 지역이 그랜드 금고 근처로 나온다? 이건 뭐 그냥 답이 없습니다. 그랜드 금고고 나발이고 그냥 무한 디펜스 게임으로 장르가 바뀌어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서 대충 이런 포인트를 파악했는지 수비팀에서 중력 소용돌이나 윈치클럽, 고정볼트 같은 가젯으로 금고를 야금야금 리스폰 지역 근처로 옮겨서 니가와 구도를 시전합니다. 여기 보시면 금고 바로 앞에 제한 구역이 있는데 저 안에서 수비팀이 뻐기고 있어요. 이러면 뚫기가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겁나 힘들어집니다. 얄미워 죽겠어요 아주. 뭐 대충 이런 점들이 거슬리긴 하지만 만약에 파워시프트랑 데스매치랑 이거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 당분간 저는 이걸 고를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규모에서 오는 캐주얼함과 적당한 라이트함은 포인트 브레이크가 최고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많아서 그런지 썬팀 미션 깨는 게 편한 것 같아요. 특정 모드를 요구하는 게 아닌 이상 loadout이나 데미지 주는 미션 같은 건 웬만하면 이거로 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냥 가볍게 즐길 수도 있지만 아는 사람 다섯 명이서 한 맞춰서 전략적으로 접근하면 서로 브리핑하면서 또 깊이 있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물론 파티 인원은 최대 다섯 명이라 나머지 랜덤 세 명은 뽑기 운이 있긴 해야겠죠. 여튼 이번 신규 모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에 눈싸움 모드가 돌아왔죠. 근데 딱히 리뷰는 하지 않겠습니다. 작년이랑 loadout이고 맵이고 그냥 하나도 안 바뀌고 그대로 나와서 솔직히 이건 진짜 감다디 같아요. 많이 아쉽습니다.